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화엄경 비로자나품을 공부하겠습니다. 아, 화장세계품에 이어서 비로자나품. 비로자나불은 과연 어떠한 그런 그, 어, 과거세의 인행, 어떤 부처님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어, 인연문을 열어서 열심히 그렇게 정진하였기에 비로자나불이 되셨나, 이제 이런 부분을 공부하시겠는데요. 자, 한번 보세요. 아, 정말 무량한 세월 미진수겁이라고 나오는데요. 우리가, 우리가 이 몸을 한번 생각해 봐요. <clears throat> 어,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요 손가락 한마디, 어, 엄지 검지 손가락 한마디에도 이 우주를 가득히 덮고도, 덮고도 남을 그런 그, 어, 아, 원자가, 원자가 이 안에 무량하게 들어있어요. 원자가. <clears throat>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무량한 은하계의 숫자와 맞먹는 그런 그 원자의 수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원자가 모임 또 뭐죠? 분자가 되고, 분자가 또 모임 뭔고 하니? 네, 원소가 되고, 그러면서 또 뭐냐면 어, 정자가 되고 난자가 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뭐냐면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요, 아, 저, <clears throat> 저 밑에 어떤 세계, 소립자의 세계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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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화돼 가서 뭐, 어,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고차원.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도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여러분과 저는 뭐라? 어, 뭐라 그랬어요? 어, 모두가 다 과거의 원생동물이었다 이러잖아요. 정자 한 마리, 난자 한 마리, 어, 그를 통해서 이렇게 생명체로 어, 승화되어 왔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만유가 <clears throat> 지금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도요, 부처님이 계신 게 뭐냐면 부처님은 티끌 속에도 해탈력으로 어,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과 마음, 이 화엄의 도리를 우리가 잘 그렇게 꿰뚫어 이해하려고 한다면 우리 몸과 마음의 도리를 잘 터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그 하나의 어, 그 원생동물, 저 원자, 분자, 그 밑에 타키온, 쿼크, 그 밑에 아주 그냥 어, 물질의 세계로부터 쭉 진화되어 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삼 차원의 인간이라고 하는 그런 그 차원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잠시. 또 여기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면요, 정진하는 것만큼 어떤 사람은 또 내 성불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제 갈고 닦아서 이제 어, 또 수다원, 사담 이렇게 되기도 하고, 아, 또 어떤 사람 갈고 닦아서 내 생에 또 좋은 집안에 태어나기도 하고 또 그렇지 못하기도 하고, 잘못하면 또 어떻게 돼요? 어, 잘못하면 강아지가 되고 송아지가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했죠? 하늘에서 바늘을 날려가지고 어? 바늘을 날려서 겨자씨를 찍을 만한 명민함이 있을 때 인도환생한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그 정도는 되니까 이렇게 사람으로 와 있는데, 만약에 진짜 미묘한 거예요. 그게 어떻게 사람을 찍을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사람의 알을. 근데 이 세상에 수백만 종의 생명체들이 다 알이 있어요, 없어요? 다 알이 있다니까요. 왜 강아지나 송아지 알을 찍지 않고 사람의 알을 찍었을까? 네. 사람이 될 만한 그런 그, 네, 전생에 뭔가 업을 닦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로자나 부처님도 저 과거 정말 미진수 무량겁 전에 정말 어, 그때 일체 공독산 수미승운불, 어, 일체 공독산 수미승운불이란 부처님 계셨대요. 그 당시에 뭐냐면 대위광이라고 하는 태자였었다는 거예요. 과거생에 무량겁 전에. 음? 그 세계 이제 승음세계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계속 나오는데 화엄경에 여러 가지를 가만히 이렇게 하나하나 끌어내 본 말씀이죠. 음과 광, 빛과 소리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나옵니다. 근데 이걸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 스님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이 음은 뭐라? 진동, 빛도 뭐라? 진동이잖아요. 승음세계, 아주 아름다운 진동과 아주 아름다운 어, 음파의 세계라고 할까요? <clears throat> 사실 승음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어, 여러분이 항상 누구에게나 뭐죠? 어, 좋은 말, 그죠? 악음이 아니라 승음, 좋은. 또 보문 정광명세계, 이른바 뭐 보문 정광명, 그 어, 대광 태자가 살던 그, 그 우주바다가 보문 정광명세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과 소리, 아 이게 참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그런 그, 네, 어, 어떤 통신수단 같은 건데, 그게 여러분이 뭐냐면 점점 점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면 몸과 마음 따라서 아름다운 목소리와 점점 점점 광채가 빛나는, 몸과 마음을 다해서 빛이라는 게 뭔가 아니 풍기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전부 다 빛과 소리에 대한 이야기 그렇게 많이 나와요. 어? 어, 일체 공독산 수미승운불. 그래가지고 이른바 <clears throat> 거기 쭉 나오죠. 승음세계가 나오고 과거 과거사에, 응? 비로자나불이, 비로자나불이 어떠한 그런 시, 어떠한 시대, 겁이라는 건 어떠한 시대에 어떠한 장소에서 쭉 나오잖아. 음. 그 세계 이름은 승음세계고, 형상은 뭔가 아니 아주 둥글고 뭔가 보배나무가 천륜 이상 저 둘러싸고 음식과 의복은 생각한 대로. 여러분 또 이것도 있어요. 제가 어제도 부산 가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 제가 지난번에 여쭤봤죠. 이 중에 이 세상은 마음먹은 대로 되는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별로 안 들더라고요. 이 세상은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 세상이다. 그러더니 대충 다 손을 드시더라고요. 왜 사람들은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 생각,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다. 근데 여기 또 뭐라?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다 이게 된다잖아요. 그 생각한 대로 되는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공덕이 숭한 거죠. 제가 그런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음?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될라도 뭐라 <clears throat> 열이 들어가야 되고 시간도 기다려야 되고 했어요 안 했어요? 네, 그래요. 많은 시간이 들어가야 돼요. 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기다릴지도 뭐 시간도 뭐라 기다려야 되잖아. 기다릴지도 모르고 기다릴지도 모르고 또 뭔가 어, 노력도 하지 않고 열량도 가야 되고 정열적으로 살고만 또 물이 끓어서 <clears throat> 뭐라 수증기가 되려면 또 시간과 노력과 정열. 그러니까 여기서 사바세계는 뭐냐면 이게 아, 아, 뭔가 이렇게 덩어리 가지려면 그만한 뭔가 아니 노력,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걸 현실화시키려면 시간과 노력과 정, 어, 정진, 정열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세계는 워낙에 공덕을 많이 쌓은 세계니까 마음 먹은 대로 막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또 문제가 있는 게 마음 먹은 대로 막 이루어진다고 해서 만용을 부리거나 <clears throat> 막 함부로 하게 되면 그것도 또 뭐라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마음 먹은 대로 막 어, 돼버리고 이래버려. 그런 게 있어요. 정말로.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승음세계 무변 한없는 향, 향수에 향수에는 정말로 은하계 우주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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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세계도 바다가 있잖아요, 그죠? 너르너르잖아요. 근데 경전에서 뭔가 아니 허공에 있는 한도 끝도 없는, 우리 요즘에 보면 가을 하늘 푸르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파랗잖아요. 너무 아름답죠, 그죠? 파란 하늘, 에메랄드 빛으로 파란 하늘. 음. <clears throat> 세계 바다를 말해. 무변미화강 향수라니 향수에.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파란 하늘이지만 부처님 눈으로 볼 땐 그게 전부 다 뭐라 이 우주가 다 부처님 나라니까. 모두가 다 향수야. 향기 나는 물. 그저 피에르 까르댕이면 크리스찬 디올 이런 향수가 아니라 그냥 향수란 말이에요. 어, 향수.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마음이 탁하면 뭐 소가물을 마시면 뭐라 우유가 되고 수도 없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뱀이 물을 마시면 독이 되는 것처럼 자꾸만 자기가 독심을 그렇게 쓰게 되면 몸과 마음 가운데 독이 꽉 찬다 그랬잖아요.
어. 그 마음을 좋게 써야 돼. 그 향수에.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사는 세계는 더럽고 깨끗하고 뭐 이렇게 갈라져 있지만 아름다운 세계 뭐라 그런 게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들의 나라가 전부 다 지은 바 공덕 따라서 공덕 따라서 이렇게 전개 되는 거예요. 여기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어 대위광 태자가 살던 어, 그때 부처님이 딱 어, 출현하셨는데 그 부처님 뭐라 일체 공덕산 수미 승운불이래. 어, 정말로 그 부처님이 태어나시니까 부처님이 딱 오시니까 이제 그 연꽃 속에 어, 출현하시면서 상서가 그 일고 그 말이죠. 그러니까 부처님도 아무 때나 오시는 게 아니라 다 중생들이 뭐죠? 부처님을 맞아들일 만한 때가 다 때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씨를 뿌리면 뭐라? 그것이 뿌릴 때가 있고 자랄 때가 있고 뭐라? 수확을 거두고 쉴 때가 있고 땅도 땅도 쉬어야 돼. 아시겠죠? 땅도 좀 쉬어야 된다. 땅도 쉬어야 돼. 또 이제 모든 만상이 다 성주괴공하고 말이죠. 생주이멸하고 다. 어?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부처님께서 어, 또 찬연한 광명을 놓으신다 그래요. 광명은 여러 가지 광명이 있고 뭐 지혜 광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여기 보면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분 사람들이 운집을 해가지고 이제 전부가 다 음? 아, 비로자나 부처님의 전신이 뭐라? 대위광 태자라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대위광 태자를 찬탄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냐면 내 아, 부처님의 어떤 그런 그 덕을 어, 뭔가 덕을 끊임없이 생각하기를 열심히 열 가지 보면 열심히 뭐라 어, 공덕문 삼매 열심히 기도하고 염불 삼매를 닦아야 되고 그 다음에 끊임없이 어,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다라니 기도를 열심히 하고 음, 반야바라밀 바라밀 다행을 열심히 닦고 대자심, 대비심, 대의심, 대사심, 대신통력, 대원, 변제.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저 원력을 세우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여러분 이 변제라는 거 제가 이렇게 법문을 어, 일생을 하고 어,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고 사는데요. 자꾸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얘기를 하다 보면요 저절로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얘기를 하다 보면 저절로 쓸려 나오는 거예요. 그 <clears throat> 다음에 내 몸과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시니까. 어. 그러니까 남에게도 자꾸만 자꾸만 뭔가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다 보면 어, 그러니까 제가 유대인들 얘기를 많이 하는 게 후, 하브로타, 후츠바 자꾸만 그 사람들 토론하거든요. 약 얘기하다 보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유대인들은 회의를 많이 하고 얘기를 많이 하고 토론을 많이 하고 그런 가운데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예요.
또 자꾸만 얘기를 하다 보면 말하는 것도 뭔가 아니, 네, 말하는 것도 이것도 어, 변제 능력, 사무소에 이른바 부처님께서 법문하신 것도 팔만 사천 대장경을 법문하신 게 얼마나 기가 막혀요. 말도 못하는 거죠. 말도 못하는. 한도 끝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남편에게나 아들, 딸들에게나 또 아는 분들, 지인들에게 공부한 게 있으면 자꾸만 전달하세요. 그래야지 또 뭐라? 그래야지 또 늘어요. 늘어. 늘어요. 늘어. 그래서 이제 뭐냐면 <clears throat> 어? 정말로 대위광 태자를 막 찬탄하고 하니까 아버지가 말이죠. 음? 음. 아버지가 너무 기뻐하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여러 천룡팔부, 십부, 신장들, 대범천왕, 많은 천왕들이 전부 다 어, 부처님께 나가서 어, 법문을 듣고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른바 말하면 대위광, 대위광 태자라고 그러지만 대위광 보살이 결국 차근차근 이제 공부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법을 듣고 광명을 얻게 되고, 지금 광명을 얻게 되는 게 마음이 밝아지는 거죠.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공부하면서 한없는 광명의 장이 열려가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뭐죠? 광활한 우주를 생각하게 되고, 아 그런가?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나라들이 전부 다 뭐라? 공덕 따라가는 거고 지혜 따라가는 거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잖아요. 어. 공부를 못하는 사람을 서울대학교 들어가게 했다고 그래봐요. 서울대학교 다, 가서 다닐 수 있어 없어요? 벌써 교수님들이 설명하는 게 다르잖아요. 어? 이게 차원이 다른 거야. 어. 그게 따라가지를 못해요. 그 공덕이 숭한 그런 세계 가게 되면 <clears throat> 그렇지, 우리가 까마귀를 뭐라 백로가 논데 갖다 갖다 놔봤자 백로들하고 어울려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내가 우리 아들 딸 대학교 입시 합격시켜줘 이게 아니라 우선 뭐라 실력이 좀 수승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실력이 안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부지런히 공부를 시키고, 어. 아이가 어려서부터 그저 시, 꾸준히 엄마도 기도하고 계속 꾸준히 기도해야 돼. 어. 그러니까 에이, 참 뭔가 어, 정말 부처님의 광명, 일체 공덕상 수미승운불의 어? 지혜 광명, 지혜 법문을 듣고 온몸이 그냥 아, 지혜 광명으로만. 음. 부처님 법문을 들으면 뭔가 아 그렇구나. 이 화엄경은 이 광활한 우주를 상대라고 무량한 별들의 세계에 어떻게 그렇게 가는 것인가. 무한한 차원. 그러니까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 저 원생동물부터 뭐라 부처님까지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갈고 닦는 것만큼 그 급수에 가는 건데 금생 우리가 인간에 걸려 있는 거야. 여기서 이제 몸과 마음을 더 열심히 공덕을 닦으면 또 무슨 뭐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 천당 가거나 뭐 극락 가거나 부처님 말씀대로 뭔가 있또, 아니면 뭐 저 성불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또 이제 저 밑으로 강등되는 거지. <clears throat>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 무한대한 차원이 함께하고 있다니까요. 그게 어이 공부를 안 할 수가 있냐 말이야. 어이 공덕을 안 닦을 수가 있냐 말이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부처님을 모시고 열심히 이제 정진하고 하다가 그러면서 거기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말도 못하는 그런 그 <clears throat> 노력을 통해서 중생을 교화하다고 나오고 광명의 뭐 어? 인과 음, 무량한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리고 수행하고 끊임없이 말이죠. 음, 이 우주를 장엄하려고 노력하고 그 광명을 어떻게 하면 그렇게 부처님 말씀을 듣고, 그러니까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꾸준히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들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 귀가 자꾸만 열리거든. 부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이거 처음 아무것도 공부를 안 한 사람 와서 딱 앉혀놓고 들으면 저 무슨 소리가 저, 저따구 소리죠? 무슨, 무슨 소리야? 잘 안 들려요. 귀가, 귀가 열려야 되거든. <clears throat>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나라도 전부 다 공부한 사람들이 가는 거라니까. 이 광명의 인과가 다 있어. 그러니까 이러니 뭔고 아니 전부 다 어느, 어떤 사람이 뭐 어느 자리에 가 있다 그러면 그 자리에 간 원인이 있고 뭐라? 그 자리에는 결과가 다 있는 거야. 인과가 다 있는 거야. 지옥에 갔다 지옥에 인이 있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말과 생각과 행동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좋은 세계로 승화되려면 함부로 살면 되겠냐 말이에요. 안 되는 거예요. 이건요. 되질 않아요. 그 사실 아는 사람이 어떻게 함부로 아무렇게나 살겠어요. 말과 생각과 행동이 불가사의한 건데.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어 일체 공덕산 수미 승웅들 이 부처님께서 뭐냐 대광보살 대광태자를 찬탄합니다. 크, 발심공덕, 즉 발심공덕 초발심시. 제가 지난, 지난, 지난 시간에 있죠. 처음에 뭘 시작할 땐 뭐라 전부 다 뭐라 어 잘하려고 했어요. 근데 가다 보면 난관 있고 어려움 있고 하다 보면 그걸 뚫고 나가는 사람은 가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아이고 힘들어 어려워 그러면 도중 하차하는 거예요. 그럼 가다가 중지고 뭐라 아니간만 못하게 과거의 기득권 세력 측만 강화시켜버리고 만다. 몸에 잠깐 병이 나요. 계속 끊임없이 나가야지 좋은 세포가 열리고 좋은 세포가 만들어지고 하면서 과거의 것을 다 때려 없애면서 해탈의 길을 가는 거예요. 차원이 다른 세계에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심, 초발심, 초발심을 계속 이어, 이고 나가면 그게 이른바 말하면 아 변정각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용렬한 것에 대해서 아 정말 수승한 세계, 용렬한 건 별 볼일 없는 거라는 거죠. 수승한 세계로 나가려면 그만큼 몸과 마음을 뭐라 열심히 갈고 닦아야 되고, 부처님의 가피, 지혜 이게 전부 다 아무 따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나오잖아요. 여기 다 낱낱이.
근데 드디어 이제 일체 공덕산 수미승운불이 등장하신 다음에 아, 그죠? 음? 그 다음에 바라밀 선한 장엄왕불, 바라밀 선한 장엄왕불이란 또 부처님이 또 등장하십니다. 그 부처님 당시에 또 이제 뭔고 하니 대의강 태자님께서 네 계속 또 열심히 정진하시는 거예요. 부처님을 만나 뵙고 그 친견함을 기뻐하고, 그러니까 부처님이 한 분 한 분 등장할 때마다 계속해서 뭐라 정진에 정진을 거듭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세, 이게 영원 무궁하게 정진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부처님의 숭한덕을 찬탄하고 나도 몸과 마음을 다 열심히 정진하겠다. 그리고 모든 대중들에게 뭐라 함께 귀합시다. 그 다음에 또 최승공덕해불 세 번째 부처님 나타나세요. 어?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부처님이 나타나시면서 최승공덕의 가장 우월한 그런 공덕을 끊임없이 바다와도 같이 지은 그런 부처님이란 뜻입니다. 최승공덕해불. 그래서 또 이제 그땐 그때 최승공덕해불이 나타나셨을 땐 이 대의강 태자가 전륜성왕이 됐대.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부처가 되려면 뭐라? 왕의 복을 닦아야 된다고. 지난번에 얘기했죠, 그죠? 모든 나라의 국민들이 그 왕에게 빚을 졌다는 거. 왜냐? 그 왕이 나라 치세를 잘 다스리잖아, 그죠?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 나라 국민들 잘 되라고 뭐죠? 항상 노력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게 빚지는 거야. 그래서 백성들이 잘 살게 되면 뭐라? 아, 성은이 뭐라? 은혜, 그것도 성은이 망극하여이다 이러잖아요. 그게 그 전륜성왕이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뭔고 하니 어, 끊임없이 삼매를 닦고, 그 다음에 뭔고 하니 부처님이 또 대의강보살에서 게송을 설하고 법문을 설합니다. 보리심을 갖추고 부처님 경계에 들어가고 불가의 상을 보이면서 이제 드디어 네 번째 부처님을 만났는데 명칭 보문연 화환당불이야. 명칭 이름이 보문연 화환당불. 보문연 화환당불. 응? 그래가지고 이제 아까 전륜왕, 전륜왕이든 이제 뭐라? 대천왕이 대천왕. 하늘 아래 큰 천왕이 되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구복덕당, 이구복덕당 대천왕, 이구복덕당. 모든 때를 열고 복덕이 구족한 어, 그런 깃발을 들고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 그런 대천왕이 되죠. 그러면서 그 단계를 밟아가지고 점점 가서 뭐라? 비로자나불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비로자나불에서 뭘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 우리가 한도 끝도 없이 앞으로 앞으로 뭐라? 나가야만 된다. 왕도 이렇게 몸과 마음을 다해서 계속 세세생생 부처님을 만나면서 이렇게 열심히 공덕을 갈고 닦는데, 부처님의 길이라는 게 끊임없는 정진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 자체도, 석가모니 부처님 자체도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뭐라, 정진하라. 내 자신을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고 나가라 이러셨다니까. 아시겠죠? 비로자나불, 정말로 비로자나불의 전신인 대위광 태자가 과거에 어떤 인행을 닦았던가. 어? 부처님을 차례차례 만나면서, 무량한 부처님을 만나면서 열심히 공덕을 닦고 지혜를 닦고 법문을 듣고 계속 그 길을 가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